<laughs> 잠깐만, 너무 조용한데. 안녕하세요. 잠깐만. 이거를 음, 오케이, 일단은 그림을 살짝. 아니, 이거 민망한데. 아, 근데 지금 생각나는 제가 할 수 있는 여러분이 좋아할 만한 거 이거밖에 없는 것 같아가지고. 아니, 딴 거 뭐 없을까? 딴 거 뭐 없을까? 탁월한 선택이라고. 아,
킥킥 이 좋은 걸 못 보고 못 듣고 기절잠이나 자버린 나약한 스수들 같으니 갤갤갤.
저 원신 게임 방송? 아, 원신은 나중에. 근데 ASMR 하는데 프리가, 어, 프리 스토리 언제 있냐고? 언젠가. 저 그림 그려야 돼가지고 약간 지금 게임 방송할 <laughs> 잠깐, 아니 내 목소리 너무 크게 들리는 거 아니야? 말하기가 무섭네. 지금 게임 방송할 에너지 있으면 그림 그려야 돼가지고. 원신 스토리 어디에 주차했냐면 그 나비아 얘기까지 했어요. 아, 옥토패스 트래블러는 아마 방송에서는 안 할 것 같아요. 잠깐만, 근데 너무 조용하니까 이 정도는 괜찮죠? 더 줄일까요? 한 이 정도? 이 정도 괜찮죠? 아니 근데 밥 먹으면서 들으니까 디너쇼가 따로 없네. <laughs> 아니 이거 너무 민망한데. <clears throat> 아니 목소리가 너무 크게 들려요. 민망하네. 그러면은 여러분들 ASMR으로 듣고 싶은 그런 거 있어요? 이런 거 ASMR로 해줬으면 좋겠다. 그런 거. 야옹 해주세요. 자, 다음 노토킹 심장 소리.
그러니까 전에 저래놓고 미스트 뿌리면서 바퀴벌레 죽어 죽어 했다는 거죠?
네. 아니 근데 잠깐만 마이크를 엄마 들리나? 잠깐만 이게 마이크 손이 짧아가지고 잠깐만. 너무 소리 큰 거 아니야? 둔탁하게 들려요? 그러면은 아, 여긴 안 되네. 엄마! 엄마!
브리야? 브리야? ASMR 미안해요. 브리가 다 엎고 갔음. <laughs>
무모야 지지님 지진남?
네네, 지진 났음. 심지어 물도 조금 엎어서. 잠깐만요. 공사장 ASMR. 야, 그런 거 같다. ASMR 그런 거 같다. 이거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 브리 탓을 하는 게 아니라 재난 ASMR. 이 진짜 브리가 다 엎어가지고. 하, ASMR. 오늘 아니 그 ASMR을 할 수 있는 그 수치가 있어요. 약간 이게 민망하다 보니까 나를 좀 내려놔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오늘 얼마나 내려놓을 수 있냐. 그 광대 수치가 올라와야 되는데 아직은 좀 민망한 <laughs> 광대 수치가 한잔하자고. 머루주 남긴 했는데 안 돼, 술 마시면 안 됩니다. 그거 그러면은 이번 빙하기가 좀 길었잖아요? 빙하기 동안 여러분들 뭐 했는지, 저 방송 없는 동안 뭐 했는지 좀 얘기해볼까? 다들 현생 살았어요. 아니, 뭐 현생은 살아야죠. 기억이 없어요. 학교 다녔는데, 냉동수면 했는데, 학교 열심히 다니고 공모전하고 강의 듣고 전시회 보고. 뭐야, 다들 왜 이렇게 좀 알참? <laughs> 잠깐만, 다들 왜 이렇게 좀 알참? 왜 이렇게 건강한 삶 살았음? 바제지옥.
마크밥 잠 마크밥 잠 수술밥 잠 입원 잠 퇴원 마크잠 서뱅온이었습니다.
아, 마크를 되게 즐겁게 하셨다. 잠깐만.
나만 씨바싸처럼 애니 본 거임. <laughs> 아니야, 그런 사람 많았을 거예요. 무슨 애니 봤는데요? 저도 봤어요. 괜찮, 괜찮. 봐봐. 저도 봤음, 괜찮. <laughs> 저것 봐. 푸른 상자, 흑백요리사. 서랑 공겜 편. 뭐야, 다들 문화생활하고 잘 지냈잖아. 가끔씩 러시아어로 부끄러워하는 옆자리에 아라양. 아니, 그거 얘기 많이 들었는데 재밌나요? 볼만함. 짱 재밌어요. 빙하기 싫어잉. <laughs> 아니, 이제부터 빙하기 그렇게 없어요. 아니, 그런 류의 이름 있잖아요. 뭐, 어쩌고 저쩌고 뭐뭐 양. 뭐, 그런 거 봤다가 좀 제 취향이 아니었던 게 많아가지고, 걔 뭐야, 걔. 몰라, 애니 제목도 까먹었어. 그래서 뭔가 제 취향 애니는 아닌 것 같은데. 근데 푸른 상자는, 푸른 상자? 제목 그거 맞나요? 그거는 한번 보고 싶은데. 응, 응. 뭐야. 그림 그리는 손에 통증 생겨서 병원 가고 그림 쉬고 있어요. 오, 손 아프면은 그림 쉬어야 돼요? 아이고야. 손 아프면 바로 펜 놓고 쉬어야 돼요? 서랑님은 손목이나 팔에 통증 생기신 적 없으신가요? 있어요. 근데 병원 다니고 푹 쉬어가지고 이젠 안 아파요. 뭘 문신할 때 통증이 생겨. 그냥 아프면은 바로 쉬면은 괜찮아요. 근데 만약에 마감이 엄청 많고 그러면 어떡하지?
맞아. 굳건한 자세 교정으로 고쳤어요. 이제 안 아픔. 맞아. 저도 허리 아픈 적 있었는데 막 플랭크 막 하고 맨날 일어서 있고 그러니까 안 아파졌음. 심지어 그때는 병원도 안 갔는데 <laughs> 병원 안 갔는데 진짜 허리 아팠었거든요. 그 교양 고문 의자 있잖아요. 고문 강의실 의자. 거기 앉아서 수업 듣는데 미친 듯이 허리가 아파가지고 도저히 수업을 들을 그 상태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조퇴할 정도로 허리가 아팠는데 안 앉아있고 계속 서 있으니까 괜찮아졌어요. 계속 서 있고 플랭크하고 그러니까 이제 허리 안 아파요. 그래서 엄청 자세 바르게 앉으려고 계속 노력함. 이게 한 번 아프면 이게 중요성을 알아가지고 몸을 아끼게 돼. 바른 자세로 있거나 계속. 그래서 아플 일 없게. 손목도 그림 그리다가 이게 필 받으면 계속 그리잖아요. 보통은 계속 그리는데 손목 아프거나 그러면 좀 쉬거든요. 그때만 잘 쉬어줘도 심하게는 안 되더라고요. 근데 원래 제 성격상은 아프든 말든 좀 더 하는 그랬는데 <laughs> 아프고 나니까 아프면 바로 포기. 그때는 쉬는 게 맞죠. 너무 심란하다고? 뭐 오래 그리려면은 쉬어야 되는데 뭐. 지금 그거 참고 그리면은 나중에 못 그리는데 참아야죠. 대신에 그런 걸 많이 하세요. 상상 그림.
손목도 게임하고 많이 해서 엄지 쪽으로 꺾을 때마다 전기통하듯이 아팠는데 게임 3달 때려치니까 나았어요. 대박.
<laughs> 게임 하다가 손목 아플 정도면은 때려쳐라. 때려쳐야지 그건. 부금도 멍충이 같은 거 나오네.
그래서 게임 접고 현질할 거 여기 쓰자눔.
좋은 듯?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 뭐지, 그림 작업하는 분들 중에 버티컬 마우스 고민하시는 분들 많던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실제로 제 주변 프리랜서 작가들 중에 버티컬 마우스 쓰는 사람 엄청 많아요. 응, 응. 다들 손목 건강에 진심이죠. 저는 그냥 일반 마우스 쓰긴 하는데, 그래서 키보드 마우스로 하는 게임 안 하잖아요, 잘. 키보드도 오래 쥐려고 하지 않아요. 아니, 그 마우스도. 마우스 이거가 진짜 손목에 안 좋아. 조심해야 됩니다. 근데 이거는 그냥 ASMR 아니라 좀 조용히 말하는 저챗 아닌가요? 뭐 그냥 이것도 괜찮지 뭐. ASMR은 아닌데. 뭐 이것도 좋지. ASMR은 뭐 영창해주는 거 아님? 아니거든? <laughs> 그런 거 아니거든? 서랑님이 평소에 조용히 말할 일이 얼마나 있겠어요. 맞아요. 이게 마이크 가까이 있으니까 좀 조용조용 말하게 돼. <laughs> 그게 좀 민망해. ASMR로 조용히 토크하는 서랑양. <laughs> 으. ASMR 지금도 하는 거예요. 근데 ASMR 호불호 많이 갈리지. 갑자기 이렇게 가까이 가면서 엄청 가까이 가는데. 이거야? 이거거든. 아, 이 상태로 유지해달라고. 근데 너무 가까워 이거는. 이거 3D오임. 여기가 왼쪽, 여기가 오른쪽. 3D오는 아닌데 좌우 구분되는 마이크예요. 캬.
근데 여러분 평소에 ASMR 들으면서 자는 편이에요? 나는 어제도 들었어. 전혀 안 들어요? 잘 때는 최대한 폰 멀리해요? 와, 진짜 건강한 삶 산다. 저는 이제 핸드폰 근처에 있다가 잘못해서 유튜브 쇼츠에 수렁에 빠지면은 <laughs> 잠자는 시간 한두 시간 미뤄지고 망하고. 맞아. 잘 때는 내 하이라이트 봐야 돼서 ASMR은 안 봄. 아, 다시 보기로. 핸드폰 있으면 자꾸 거슬려서. 되게 혹시 MBTI J세요? <laughs> 되게 계획과 실행을 잘하시네. 나도 마음은 알고 있어. 나도 자기 전에 핸드폰을 멀리 해야 한다. 마음은 알고 있는데 자꾸 손이 가. 알면서 안 되는 건데. 그러니까 어떻게 폰 안 보고 잘 수 있지? 폰을 보는 거 자체가 자기 전 준비 운동인데. 잘라면은 무조건 핸드폰을 봐야. <laughs> 나만 그랬던 거였어? 아, J는 아니지만 다음날 일하는데 방해받으면 안 되니까 컨디션 관리. 저도 핸드폰으로 좋은 그림 보면서 그림 연구도 하고 그런 시간을 갖는 거예요. 저도 유튜브만 보는 게 아니라 아까는 뭐 쇼츠가 한두 시간이 어쩌고. 근데 그거는 그런 날이 있는 거지만 저 그 그림 모으고 정리하고 그러는 게 거의 다 자고 일어났을 때랑 자러 갈 때랑 그때 되게 수집을 많이 한단 말이죠. 아니, 그렇다고. 그렇다고. 근데 그러다가 이제 손이 미끄러져서 유튜브에 들어가면 이제 이 손이 미끄러졌다니까. 아쉬운 거죠. 그쵸.
이제 자자. 졸리다. 졸린데. 근데 제가 아는 사람 중에 서랑님이 쇼츠 제일 많이 보는 듯. 그런가? 좀 많이 보는 것 같기도 하고. 도파민 인간. 그치. 7시간이면 많이 했다. 졸려가지고 이제 점점 목소리가 이대로 눈 감고 중얼중얼거리다 자는 <laughs> 잠뱅. 체감 2시간 아닌가요? 방종할 때쯤에 확 몰려와요. 아, 나 방송 몇 시간 했구나. <clears throat> 방금 잠깐 기절했어요. 자자. 자러 갑시다. 그럼 방종 안 하면 피곤함이 안 몰려오는 거 아닌가요? 아니, 방종할 때쯤에 온다고. <laughs> 아예 안 오는 게 아니라 방종할 때쯤에 온다고. 오늘 오시나요? Maybe, maybe. 아니, 일그림 좀 그려야 돼가지고 보고 그리다가 너무 막히면은 좀 일그림을 좀 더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지금 분위기 너무 좋은데 서봐. <laughs> 뭐? 그런 말 하면은 지금 바로 가기가 그러네. 근데 이 상태로 계속 방송 길게 하면은 쓸데없이 방송 시간이 김 약간 그거 되는 거 아님? 님, 그러다 못 감. 맞아요. 세상에서 제일 쓸데있다고? <laughs> 엄청 좋나 보네. 갈 거면 얼른 가쇼. 다시 보기 보게. 이 자식! 진짜 졸리긴 하다. 자러 가자.
왜 이렇게 질질 끄냐고. 내 맘이다. <laughs> 아니, 지금 분위기가 좋대잖아. 지금 방송이 좋다는 사람이 있었다고 방금 채팅창에. 지금 좋다는 사람이 있었다고. 서방하지 말라고. <laughs> 서방하지 말라고. 잠 깬다고? 알았어요. 자러 가야지. 진짜 갑니다. 진짜 갑니다. 바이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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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바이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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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바이.